안녕하세요. 존버장인 버핏테스트입니다. 오늘은 버핏 형님께서 애플 매도한 이유를 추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보유 종목에 대한 스터디 목적으로 제작된 것이며 뇌피셜이 첨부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 투자는 본인의 판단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애플의 4분기 실적을 확인해보고 현재 애플은 어떤 상태인지, 우리가 존버할 만한지 시황을 가볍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를 바탕으로 우리 버핏 형님은 왜 매도를 했을지 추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의 미래는 여전히 긍정적일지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은 한국 기준 3분기에 4분기 공시자료가 발표됩니다. 애플은 현재 시총 2200조 정도로 코스피보다 우량하며 꾸준하게 우상향해온 미국 1등 기업입니다. 아이폰 10부터 디자인은 사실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매출 및 영업이익을 매번 상승시키며 엄청난 실적들을 자랑했습니다. 스마트폰 플래그십 모델에서 전세계를 장악하여 꾸준한 충성 고객들을 붙잡고 있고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IT 기업들과는 다르게 배당으로 주주들에게 돌려주며 매년 많은 양의 자사주를 매입하여 우상향 그래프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애플 홈페이지에 공시된 애플의 4분기 매출은 한화로 약 71조 수준입니다. 아이폰 12가 늦게 출시된 점과 코로나 사태를 생각해보면 매출 자체가 성장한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등 하드웨어 판매 매출은 소폭 감소하였지만 앱스토어 수수료 등 서비스 매출은 대폭 증가하여 총합 4분기 매출이 증가할 수 있었습니다. 매출 원가를 보시면 약 44조 원으로 작년 대비 소폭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제품의 매출은 줄었으나 원가의 상승은 이익률 감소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영업이익은 약 16조 원으로서 작년 대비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구개발 및 영업비용 증가와 더불어 매출 원가도 상승했기에 영업이익은 감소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작년 대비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 애플의 EPS, 주당 순이익이라고 하죠. EPS는 3.31달러로서 증가하였는데요. 여기에는 작은 함정들이 숨어 있습니다. 뒤에서 어떤 함정인지 확인해 볼게요. 앞에서 알아본 실적을 베이스로 하여 워렌 버핏이 왜 애플 주식을 매도를 하였고 현금을 비축했는지 한번 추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사와 워렌 버핏 포트폴리오를 확인하여 보면 40억 달러, 한화 약 4조 4천억 원을 매도하였고 화이자나 에브비 등 여러 제약 관련주를 포트에 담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 첫 번째로 꾸준히 증가하는 EPS에 숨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EPS는 꾸준히 증가를 하는 우량 기업이지만 주식수를 보면 계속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식수 감소는 대규모 자사주 매입으로 인한 것인데요. 이익잉여금을 확인해보면 꾸준하게 보유현금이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엄청난 자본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고 보이는데 이제 남은 잉여금도 많지 않아 보입니다. 실제로 220억 달러, 24조 3천억 원을 자사주 및 배당으로 주주에 환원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법인세율 증가 우려입니다. 트럼프 정부에서 21%까지 법인세를 낮췄는데 유효세율을 보면 14.4%까지 낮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바이든 정부가 28%까지 법인세를 끌어올리기로 했기 때문에 애플의 실적에 타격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가장 유력해 보이는 이유는 애플의 미래나 실적을 걱정해서라기보다는 코로나 시대에 맞게 워렌 버핏은 적절하게 마련한 현금으로 글로벌 제약주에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자신의 포트폴리오의 반 정도를 차지하는 애플 종목에서 조금 현금화한 것 뿐인 것이죠. 애플 재무제표를 알아본 결과 주가는 우상향하고 있지만 꾸준하게 실적이 무조건 오를 것이다 라는 믿음에는 살짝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는데요. 그럼 애플의 미래는 과연 매력적으로 투자자들의 돈을 이끌 것인가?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한 통계를 보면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한 아이폰은 21%나 감소하고 아이패드 및 맥, 기타 하드웨어 에어팟 등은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이고 더 늘어나기는 힘들어 보이는데 다른 부가적인 제품들이 애플의 생태계를 늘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아직도 애플은 성장성이 있는 회사로 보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서비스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인데요. 애플 전체 영업이익률은 20%대입니다만 서비스에서는 60%대로 아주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애플은 넷플릭스나 디즈니 등에 휘둘리지 않고 안정적인 서비스 매출 향상을 위해서 애플 TV, OTT 서비스도 시작하고요. 돈 되는 건 다 하려는 게 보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실제로 아이폰에서 매출 성장을 기대하기 점점 어렵게 되자 애플은 여전히 비싸기는 하지만 보급형 아이폰 12 미니에 좋은 스펙을 담고 가격도 대폭 낮춰서 생태계 확장을 하려고 합니다. 2018년 이후로 팀쿡이 아이폰 판매량을 공개하고 있지 않는 시점에서 우리가 확인할 방법은 디스플레이 판매량인데요. 아이폰 디스플레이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삼성 디스플레이는 올해 4분기 역대급 출하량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플 또한 엄청난 실적 상승이 기대되는 시점에서 현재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애플의 주가는 매력적으로 보이고 더 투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올 아이폴드 및 사과 자동차를 준비 중이라는 얘기가 많은데 애플이 출시하면 정말 뭔가 감성 있고 잘 나갈 것만 같습니다. 그럼 저는 애플 주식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